업자가 아닙니다. 정보를 신속하고 정확하게 정보를 전달하면서 객관성. 무주택자들은 서두르지 마세요. 기회가 분명히 옵니다. 그 기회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김동수입니다. 여러분들이 저의 영상을 보시고 늘 글을 올려주신 거에 대해서 또 이 시간에 답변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김동수의 무엇이든지 물어보세요. 네요. 더 타임 머친 님이 글을 올렸습니다. 김동수 교수님, 좀 방향이 빗나가긴 모르겠지만 제 질문은요, 현실적으로 한국은 정치, 외교적, 경제, 문화적으로 완전 자주적이지 못한 빅브라더, 미국, 유로, 러시아 등 통제하는 일류미나티의 노예국가인가요? 한국의 대통령이라고 해봐야 자기 뜻대로 다 하지 못하고 빅브라더의 통제를 받는 대통령이 아닌가요? 참 훌륭한 질문인데요. 제가 답변이 좀 부족할 것 같습니다. 역시 우리나라는 그 뭐 약소국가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이제 신흥국에서 선진국에 이제 진입한 게 이제 2018년도에 진입했습니다. 경제 대국인 미국. 사실 미국에서 기침하면 우리는 독감 걸린다고 하잖아요. 이렇게 미국 대통령의 그런 말 한마디, 예, 주식시장이 술렁이고 이런 세상입니다. 그러니까 참 약소국가의 서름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저는 늘 방송을 하면서도 공적 책임을 많이 느낍니다. 특별히 또한 시청자들의 어떤 권익 보호와 또 민주적인 여론을 형성하고 또 국민들의 문화의 향상을 도모하고 말이죠. 특별히 공공복지 증진 그리고 시민들이 알 권리에 대해서 지식을 전달하고 있는데요. 늘 공정하게 접근하려고 노력하고 있는데 참 부족한 면이 많습니다. 우리 머친 선생님께서 질문하신 답변이 충족하지 못해서 <laughs> 대단히 죄송합니다.
심재엄님, 먼 훗날 자유민주주의로 통일이 된다면 많은 국가에서 투자붐이 일어날 것입니다. 분명 정부 규제는 할 것인데 교수님께서는 북한은 어느 지역에 어떤 활용 지역에 땅 혹은 건물이 좋은지요? 교수님은 한국말로 강의하시기 때문에 이 답변은 한국 사람에게 좋은 활용이 될 것입니다. 늘 감사합니다. 남북 통일이 뭐 그렇게 쉽게 되지는 않겠죠. 그러나 통일은 되지 않지만 서로 왕래를 할 수 있다고 한다면, 또한 북한에는 물적 자원이 많잖아요. 자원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자원을 개발하고 또 관광 사업의 개발이 된다면 아무래도 경제 발전에 크게 이바지할 것으로 보는데요. 그렇다면 북한에 있는 <laughs> 평양이라든가 개성, 신의주 이런 데도 부동산 가격이 많이 상승할 거라고 봅니다. 사실은 북한에서는요, 소유권을 가질 수가 없습니다. 사용권만 있습니다. 사용권, 사유지이기 때문에 그렇죠. 자, 이제 또 세상이 바뀌면 어떻게 바뀔지 모르겠습니다. 예, 태평무님, 교수님 옷 색깔이 잘 어울리십니다. 하나님 은총이 가득하시길 감사합니다. 박병탕님, 용적률이 많이 남고 생활 편의성이 좋은 아파트와 용적률은 얼마 남지 않았지만 전철역이 있고 강남 접근성이 좋은 아파트 중 어느 곳을 선택해야 할까요? 둘 다 각각 대지분은 비슷하고 92년생 소형 아파트입니다. 실거주도 하면서 미래가치도 있으면 좋겠어요. 아참, 그리고 전자는 600세대, 후자는 1200세대 규모입니다. 앞으로 추세는요, 현재 우리나라는 국민주택이 85제곱미터 이하가 국민주택이지요. 그리고 40제곱미터 이하는 서민주택이고요. 245제곱미터 초과는 고급주택입니다. 펜트하우스 같은 경우는 복층형은 274제곱미터를 초과하는 게 고급주택인데요. 그래도 강남의 3구에 소형 아파트를 가지고 있는 것도 참 축복받은 거 아니겠습니까? 예, 아무나 소형 아파트 강남에 구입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앞으로 부동산 가격은 뭐 2019년, 2020년도에 하락폭이 어느 정도 될지는 모르지만 앞으로 또 2025년도 먼 훗날을 내다본다면 인플레이션이 또 지금은 주식과 부동산이 디플레이션의 시대가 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영원한 건 아니거든요. 또 언젠가는 인플레이션이 있기 때문에 강남 3구의 소형 아파트, 교통 요충지에 소형 아파트를 소유하는 것도 참 능력이 있으니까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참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강남 3구의 소형 아파트 교통 요충지에 가지고 있는 것도 큰 축복이라고 봅니다. 김기선님, 성수 전략지역 4구역, 대지지분 15.3평, 건평 25평, 11억에 10월에 매입을 했는데요. 고민되네요. 고견을 듣고 싶네요. 자, 성수동 한강변이 보이는 지역이죠. 예, 이제 10월에 매입했네요. 참 좀 가슴이 아픈데요. 좀 너무 비싸게 사지 않았나요? 요즘 가격들이 보합세에서 지금 강남 3구, 성동, 용산, 마포도 지금 호가가 하락하고 있는 상황인데 참 좀 아쉽긴 아쉬운데 그래도 이제 이미 취득했으니까 어떡합니까? 가격이 떨어졌다가 나중에 또 올라가는 시기가 있기 때문에 좀 기다려 보시기 바랍니다. 영상에서요, 강남 아파트값 꺾였다, 앞으로 더 떨어질까, 자, 이런 내용에 대해서 사관님이 이렇게 했네요. 교수님 최고예요. 좋은 정보 많이 부탁드립니다. 예, 사관님 감사드리고요. 박동준님, 미친 가격이다. 저기 살면 밥 안 먹어도 배부르고 잠잘 때 꿀잠 자나. 여러분, 사실은요, 영국 속담에 재산이 적으면 적을수록 고통이 적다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Little property, little care입니다. 제 친구들 보면 재산이 많은 친구들은 늘 살아가는 게 돈에 대해서는 스트레스를 받지 않지만 다른 사업적으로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것 같습니다. 역시 재산이 많으면 고통도 많이 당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뭐 100평 아파트에서 잠을 잔다고 꿀잠 잡니까? 예, 그래도 오두막이라도 소형이라도 예, 허름한 집이라도 내 집이 가장 좋습니다. 여러분 여행 가셔서 호텔, 그런 고급 호텔에서 잠잔다고 잠이 잘 옵니까? 그렇지 않죠. 저는 오히려 불편하던데요. 오막살이라도 그래도 내 집이 제일로 좋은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윤명교님, 기가 막힌 부동산, 부동산 값을 잡을 수 없는 것이 아니다. 정책을 하는 사람들이 집을 많이 갖고 있기 때문에 강력 대책을 안 할 뿐이다. 두 채 이상 갖고 있는 사람들에게 세금을 떼라면 간단한 거 아닌가. 그렇죠. 지금 뭐 두 채 가진 사람이 한 채를 팔게 되면 서울 조정 대상 지역에서 양도하게 되면 10% 중과가 되고요. 세 채 가진 사람이 한 채를 팔게 되면 20% 중과가 되기 때문에 양도소득세 부담이 커져서 못 파는 경우도 상당히 많은 것 같습니다.
영상에서요, 정부의 초강력 부동산 조치, 다주택자 담보대출, 주택구입 전면 금지, 이런 영상인데요. 최성희 님이 지금 세계는 부동산 버블 시대죠. 우리나라가 이렇게 강력하게 나가는 것은 잘하는 것이지요. 중국은 버블이 꺼지면서 난리가 나고 있죠. 이 정도면 김현미 장관이 선방한 거죠. 정부가 풀었다 잡았다 하는 것은 맞습니다. 한참 부풀 때는 서민을 보호하기 위해 투기로 들어가는 것을 막아준 거죠. 예, 그렇습니다. 늘 정부는 부동산을 규제만 하는 게 아니라 규제했다가 또 너무 규제가 강력하면 또 완화 조치하고, 정부는 늘 스폰지 게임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 우리 뭐 가정도 마찬가지 아니겠어요? 아빠 가정이 월급이 적으면 또 긴축 재정해야 되고, 또 월 보너스를 받게 되면 아무래도 소비를 좀 많이 하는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늘 정부는요, 규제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규제 완화, 규제 완화. 그러나 지금 세계적으로 부동산 버블이 꺼지기 시작했습니다. 아마 한국도 2004년, 19년, 2020년도에 부동산 시장에 크나큰 변동이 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신자윤입니다. 팔지도 사지도 못하는 시절에는 가만히 있는 거래요. 금리가 올라가고 주택이 팔리지 않아 건설회사 부도, 주택 대출이자 못 갚는 서민 파산으로 나라 전체가 불황이 온다네요. 자, 지금 여러분들 위기의식을 좀 느껴야 됩니다. 특히 다주택자들이요, 일부라도 현금을 좀 보유하고 있어야 문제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예, 만약에 부동산 버블이 꺼지게 되면 다주택자들에게는 크나큰 리스크가 올 수 있고, 또 소송에 휘말릴 수 있고 많은 정신적인 압박을 받게 되니까요. 일부 부동산 하나 처분해서 현금을 가지고 있는 것도 바람직합니다. 예, 불의의 어떤 사고가 발생했을 때 그걸 대처할 수 있는 방안이 되겠습니다. 이 네이버입니다. 법인은 상관없지 않나요? 개인만 금지고. 예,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뭐 법인은 우리나라 법인이 한 65만 개가 되잖아요. 법인 중에서도 상당히 요즘 기업들, 법인들이 2017년도 기업 경영 분석을 보게 되면 그 안정성, 수익성, 성장성이 2017년도는 좀 좋았는데 2018년 또 2019년도는 기업 경영 분석을 해보면 성장성과 수익성과 안정성이 좀 떨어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해 봅니다. 라구라킴, 와, 매스컴보다 빠르네요. 너무 감사드립니다. 어떤 정보가 매스컴에서 나온다 하더라도요, 이건 간단하지요. 그러나 언론 뉴스에서 한 2, 3분의 기사거리를 저는 디테일하게 풀어서 한 10분 이상 여러분들에게 어떤 소식을 전하기 때문에 아마 좋은 정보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영상, 집 없는 무주택자, 집 언제 사야 하나. 라라보, 설명이 너무 쉽고 좋았어요. 앞으로도 부탁드립니다. 아주 좋습니다. 최똑순이, 댓글 달 수 있는 부동산 영상이네요. 자신감이 느껴지고 더 신뢰가 갑니다. 최똑순이님 고맙습니다. 프렌테트리콜로 2013년에 부동산세법 박문각 인강 들은 적 있는데 어디서 많이 뵀다 했네요. 반갑습니다. 저는 자격고시를 많이 강의했습니다. 예. 뭐 과거에 7급 공무원, 또 5급 사무관 승진시험, 또 주택관리사 자격시험의 회계 원리를 강의했고요. 감정평가사 회계학을 강의했고요. 또 공인노무사 법 과목 했고요. 행정사 시험에는 사무관리론을 강의했고요. 공인중개사 시험에는 부동산 세법을 강의했고요. 또 회계사 세무사에서는 세법 강의를 했기 때문에 오랜 기간 동안 자격고시를 많이 강의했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이장님, 한마디로 할게요. 인생 100년 살아가는데 내 집이 필수인가요? 그렇죠. 집을 살 수 있으면 사실은 뭐 투자 목적이 아니라 주거 목적이라면 뭐 집 한 채는 있어야 되지 않겠어요? 또 없으면 어떻습니까? 예. 또 뭐 월세 살기도 하고 전세 살기도 하는데 뭐 그렇게 자산이 좀 증가되면 좋겠죠. 그러나 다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충족할 수 있나요? 또 뭐 집 없는 서름도 없잖아 있는데요. 또 돌아가신 그 법정 스님 보게 되면 무소유, 예, 뭔가 좀 느끼겠습니다. 예, 집 없다고 너무 서러워하지 마십시오. 이순자님, 부동산에 대한 사이트가 난무하는 이때 가장 신뢰할 수 있는 합리적이고 믿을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예, 저는 부동산 업자가 아니기 때문에 늘 공정성과 또 많은 시청자분들에게 신뢰성과 투명성을 강조하면서 법률에 기반을 두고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영상, 취약계층 고령자 주거지원 대폭 강화한다. 주거 취약계층 집걱정 이제 그만. 김수로님입니다. 제가 교수님 방송을 좋아하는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배려와 이해가 포함된 따뜻함입니다. 사업을 하고 있고 부동산 자산도 여유가 있으나 그렇다고 해서 자신이 조금 가졌다는 이유로 정책을 무시하고 부동산이 상승이 당연하고 주거가 힘드신 분들을 무시하는 사람들을 싫어합니다. 참 김수로님 인생 깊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인생 철학이 느껴집니다. 참 훌륭하십니다. 조동주님, 환율 전망 좀 해주세요. 금 시세도요. 자, 현재 우리나라 1달러에 1140원이 되는데요. 앞으로 금시장 달러 강세가 되기 때문에 달러와 금값은 좀 올라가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달러와 금을 보유하게 되면 아무래도 자산 가치가 증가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그로리아 뱅크 K 좋은 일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또 한국은행 베이비 스텝 할까? 여러분 베이비 스텝이죠. Baby step이라고 하는 것은 직역하면 어린아이들이 걸어가는 것을 베이비 스텝인데 대출 받은 사람들은 초긴장, 미리 대비하자. 자, 미국이 지금 이제 기준금리를 12월 달에 또 올릴 겁니다. 그리고 내년에 그 파월 의장이죠. 파월 의장이 내년도에 또 세 차례 인상한다고 하니까 아마 한국은행도 11월 31일 날 인상하고 내년에도 점진적으로 인상이 분명히 될 겁니다. 그렇게 되면 시중의 대출이자가 좀 상승하게 되면 다중채무자들, 한계 가구들은 좀 어려움이 올 것 같습니다. 자, 어삼방님, 이렇게 미리 예측해 주니까 많은 도움이 됩니다. 그런데 왜 정부는 이런 힘든 정책을 추진한 걸까요? 그것도 좀 알려주세요. 예. 지금 정부는 우리나라 지금 가계부채가 1531조에 육박합니다. 부채가 너무 많습니다. 그거는 저금리 시대에 담보대출, 신용대출을 받았는데요. 앞으로 부동산, 주식과 부동산의 자산 디플레이션이 일어난다면 이건 크나큰 문제가 되거든요. 그리고 또 기준금리 인상으로 대출금리 인상이 되게 되면 정말 큰일이 벌어집니다. 그래서 미리미리 준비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최구원님, 감사합니다. 대비를 하고 싶어도 돈에 관한 일은 방법이 없다는 게 함정입니다. 그렇죠. 참 우리가 왜 돈을 벌어야 합니까? 돈을 버는 이유는 행복해지기 위해서요? 아닙니다. 돈 많다고 절대 행복한 건 아닙니다. 돈을 벌어야 되는 이유는 슬픔을 줄이기 위해서 돈을 버는 겁니다. 예. 권분미님, 외국어 듣는 만큼이나 힘든 경제 공부, 공인중개사 공부, 경매 등 많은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교수님께 항상 감사드립니다. 꾸벅. 여러분, 부동산 경매 정도는 좀 안 하시더라도 재산을 지키려면 한 번 정도 공부해 보는 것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생알히 교수님의 친절한 설명으로 경제를 잘 배우고 있음에 항상 감사드립니다. 역시 김동수 유튜브는요, 상당히 그 수준이 높으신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네거티브가 아니라 포지티브입니다. 긍정적이신 분들이 많아서 저도 행복합니다. 예. 최창국님, 집 팔아서 빚 갚으려 했는데 거래 실종이라 너무 힘드네요. 그렇죠. 예, 최창국님 타이밍을 놓친 것 같습니다. 예, 올해 그 9.13 전에 이미 좀 팔아야 되는데, 사실은 그 수도권에도요, 9.13 정책 발표 전에도 고양시 같은 경우에 매물을 내놔도 팔리지 않는다고 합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뭐 팔리려면 뭐 급매물로 어떻게 해보는 수밖에 없습니다. 내년 2019년도에도 대한민국 실업률도 증가한다. 그 이유와 해결책에 스테븐 리, 경제 관련 분석 예측은 김동수 선생님이 짱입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항상 응원합니다. 말씀대로 실업은 계속 증가할 것입니다. 제가 대학 4학년 마케팅 시간에 발표했던 이야기, 그 당시는 상당히 획기적인 아이디어였고 그 해결책은 국가나 사회는 크니 생각이 다르니 난 그다지 관심이 없고 내 개인적으로 해결 답을 벌써 알고 찾았네. 그리 살고 있습니다. 맘 편하게. 그렇죠? 본인들의 어떤 지식을, 정보를 알고 다양한 정보를 알고 있어야 어떤 법률 행위를 할 때 여러분들이 합리적인 의사결정을 함으로써 경제적인 손실이 없을 수가 있겠죠. 자, 영상입니다. 대한민국 부동산 버블 언제 붕괴되나? 김영민님, 집값 인플레이션 때문에 돈 때문에 오를 수밖에 없음. 서민만 붕괴. 지방투자 아니고 본인 집이라면 괜찮아요. 그렇죠. 투자 목적, 투기 목적이 아니고 단순히 주거 목적이라면 내가 5억 주고 산 집이 7억이 간들, 8억이 간들, 떨어진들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투자 목적이 아니니까요.
그렇다고 5억 주고 산 집이 7억 가면 기분은 좋지만 팔아서 7억을 현찰을 줘야 기분이 좋은 거지요. 그냥 장부상으로만 가공이익이 생긴 거 별로 의미가 없습니다. 그런데 부동산 가격이 올라갔다고 2억이 올라가지고 기분 좋고 잘못하면 현명한 소비가 아니라 과소비로 인해서 잘못하면 재산상의 손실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자, 김동수 교수의 전세권과 임차권 어떻게 다른가 해서 허헌국님이 이런 질문했습니다. 늘 고맙게 잘 보고 있었어요. 질문해도 될지 모르겠네요. 여러분들 언제든지 영상 밑에다 질문하시면 제가 모아서 해결을 해드리겠습니다. 전세권은 전세에 해당하는지, 임차권은 월세에 해당하는지요. 또 한 가지는요, 증여받는 부동산은 5년 안에 매매할 수 없다는 말씀 들은 것 같은데 확실한 이유 알 수 있나요? 자, 여러분들 집중하세요. 전세는 두 가지 전세가 있어요. 채권적 전세가 있고 설정적 전세가 있는데 우리나라의 거의 국민들은 채권적 전세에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집주인하고 보증금 2억 원을 넣고 임대차 계약을 해서 계약기간 2년이 지나면 집주인한테 2억을 받을 권리가 채권적 전세입니다. 그러니까 채권이라는 거죠. 집주인한테 받을 권리가 채권입니다. 그러나 설정적 전세는 집주인의 동의를 얻어가지고 등기부에 전세권 설정 등기하는 겁니다. 등기 목적은 전세권 설정, 등기 원인은 설정 계약, 그리고 권리자 및 소유자의 전세권자 김동수, 전세금액 2억 원, 이렇게 등기부에 올라가는 것이 전세권입니다. 그러면 우리나라 국민들 거의 99%가 전세권 등기를 하지 않고 그냥 사는 거니까 임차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등기 안 하는 거. 그래서 전세권은 물권이요, 임차권은 채권이다. 물권이라고 하는 건 물건에 대한, 그 부동산에 대한 권리가 물권이고, 채권은 사람이 사람한테 받을 권리가 채권이 되겠고요. 또 남편이 부인한테 증여를 했습니다. 또는 아버지가 아들한테 증여한 재산을 배우자나 자녀가 증여받은 재산을 5년 이내 팔면 큰 낭패입니다. 이때 남편이 부인에게 증여했는데 부인이 증여받은 재산을 5년 이내 양도하게 되면 남편이 양도하는 것으로 계산해서 양도소득세 부담이 크니까요. 증여받은 재산은 반드시 5년이 지나고 팔아야 세금을 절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는 커뮤니티 댓글. 윤현숙님, 교수님 강의 유익하게 듣고 있습니다. 열정이 담긴 교수님의 강의 감사합니다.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항상 건강하십시오. 윤현수님 고맙습니다.
닌 러플, 영상 시작 인사하실 때 귀엽대요. 아유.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김동수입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윤은임님, 무지한 가정주부입니다. 교수님 말씀 기다리고 항상 잘 듣고 있습니다. 조금씩 경제와 세법에 관심을 갖게 된 것을 감사드립니다. 늘 건강 조심하세요. 웅이네, 방송할 때 전기 소리 좀 안 나게 해주세요. 다 좋은데 들을 때마다 거슬립니다. 투자 좀 해주세요. 예, 빠른 시일 내에 조치하도록 하겠습니다. 남기시창님, 교수님 강의 항상 잘 듣고 있습니다. 세법이나 부동산 등 다방면에서 제가 모르는 부분들을 깨우쳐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하하하. 큰 소나무님, 교수님 잘 보고 있습니다. 향후 유망 분야 직업군에 대해서도 강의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앞으로 미래의 직업에 대한 것도 한번 연구해서 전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직업군에 대해서요. 천지인 사랑님, 경제 강의를 들을 때마다 선생님의 인자하신 모습이 저 자신을 되돌아보게 합니다. 선생님 강의는 우리 생활에 너무 유익한 내용들이라서 시간이 날 때 다시 한 번씩 더 듣곤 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앞으로도 좋은 강의 많이 하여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천지인 사랑님 감사합니다. 김윤진님, 저는 태백에 삽니다. 강원도지요. 그런데 2020년에 분양하는 금호 어울림 아파트가 있는데 분양가가 조금 있어 보여도 10년 만에 아파트가 들어선다고 합니다. 조합원을 모집해서 말입니다. 아파트를 분양해야 하는지요? 망설여집니다. 34평인데 2억 3천만 원. 그런데요, 여러분, 조합원들 그 분양 있잖아요. 참 어느 때 그 애를 먹는 경우가 많아요. 이건 좀 신경을 좀 많이 써보셔야 되겠고요. 많이 좀 조사 좀 해보시기 바랍니다. 조합원들, 주택조합들 잘못하면 아파트가 완성되기까지 오랜 시간이 걸리고요. 정신적인 고통 많이 받을 수도 있고요. 여러 가지 부작용이 많은데 꼭 점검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경제에 대해 까막눈인 저의 눈과 귀를 열게 해주신 선생님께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렇게 글을 올려주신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혹시 여러분들 하시다가 그 애로사항이 있거나 꼭 질문사항 있으시면 자세하게 올려주시면 제가 풀어서 해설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늘 건강하시고요. 또 사업 발전도 하시고 가정의 가정도 행복하시길 기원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